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로 만 20살이 된 제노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오랜만이네요, 진짜로. 진짜 여러분 저 이제 20살 됐어요. 모든 이제 나 아직 성인 아닌데 라고 할 수 있는 모든 핑계거리가 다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진짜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 생일 축하 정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거 봤어요. 뭐지? 여러분들이 SNS에 계속 올려주신 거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오랜만에 V앱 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녁은 먹었죠? 네, 생일인데 그래도 생일 거의 좀 지났지만 생일 케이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이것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laughs> 생일 축하는, 노래는 제가 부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고 소원 빌고 바로 불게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혼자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 이상하다. 여러분들 이렇게 케이크를 보면 굉장히 뭔가 살짝 이상하죠? 디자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상하죠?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요, 아이고, 케이크가 마치 누군가 깔고 앉은 것처럼 이렇게 돼버렸어. 여기에 에피소드가 있어요. 잘 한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laughs> 케이크 반쪽 어디 갔죠? 예, 재민이가 깔고 앉았대요, 여러분들. 상자 있는 채로 깔고 앉았나봐요. 케이크가 아주 박살이 났습니다, 여러분. 재민이의 엉덩이와 함께하는 케이크. 괜찮아요. 그래도 오늘 케이크 두 개나 받았어. 소원은 뭐 빌었냐면요, 비밀이에요, 여러분들. 사실 비밀일 것까지는 없는데 여러분들 다 건강하고 잘 되시고, 그리고 이번 앨범도 재밌게 활동하고 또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빌었어요. 근데 좀 아쉽긴 해요, 이번 활동이. 물론 좋지만, 이번 활동이 너무 좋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없잖아요. 음악 방송도 그렇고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저희를 계속 보고 있을 거라는 걸 믿고 열심히 하려고요, 여러분들. 여러분 그거 봤어요? 이번에 올라간 거? 코코아 패준다고요? 진정하십시오. 아직 어느 누구에게도 생일 선물을 받은 게 없어요, 아직. 원래 생일 선물은 생일날 당일날 받으면 정말 좋겠지만 저는 생일 선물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고 그냥 주면 주는 거고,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어려워요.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 그러면 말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천만 하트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요즘 진짜 빨라졌어요, 천만 하트. 누르는 기계 있는 거 아니죠? 100만이에요, 천만이. 천만이죠. 깜짝아. 밥은 방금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렌즈를 끼고 있지만 제 렌즈가 제가 난시가 좀 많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렌즈로는 도저히 맞출 수 있는 렌즈가 없어서 일단 제일 가깝게 쓰고 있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계속 핸드폰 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티저 보고 있어요, 지금. 노래 좋아요? 괜찮아요? 사실 지금 2개 공개됐잖아요. 2개 공개된 거 굉장히 저도 좋아하는 노래고, 사실 이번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게 이번 수록곡 그 다음에 타이틀곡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좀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저는 개취, 취향 저격, 취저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 이번 노래 다 좋아요. 그래서 내일도 또 하나 공개될걸요? 아마도? 노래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여러분들. 약간 예! 예! 막 이런 느낌. 오늘 여기까지. 런쥔이가 V앱에서 스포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아주. 응? 노래까지 불렀더라고요. 근데 저는 스포를 굉장히 잘 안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안 할 거예요. 퍼즐피스 가사의 비하인드. 사실 아직 전체 가사가 나오진 않았잖아요. 근데 1절 가사만 들어보면 1절 가사를 제가 좋은 기회로 <laughs> 가사를 쓰게 됐는데, 처음에 썼을 때 퍼즐피스라는 걸 딱 들었을 때 그러니까 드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드림 애들 얘기로 썼다가 약간 항상 우리의 자리를 채워주는 약간 드림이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썼다가 사랑 노래라고 그래서 조금 바꿨습니다. <laughs> 이게 비하인드예요. 사랑, 약간 나를 채워주는 너, 약간 이런 느낌? 내 마음을 채워주는 건 너. 그런 피스가 바로 너였다는 거, 조각이 너였다는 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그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또 2절하고 1절 verse가 이게 선택지가 있었어요. 뭘 쓸 건지 재민이랑 저랑 선택지가 있었는데, 사실 처음에는 그 2절 verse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재민이가 2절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양보했습니다. 양보해서 제가 1절 했는데 1절도 뭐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저는. 누가 제일 먼저 생일 축하해줬어? 잠시만요. 누가 제일 먼저 해줬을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제일 먼저 해준 거는 숙소에 같이 살고 있는 우리 런진이랑 지성이랑 재민이가 먼저 그냥 와서 생일 축하 <laughs> 노래 불러줬고, 그 다음에 굉장히 반가웠던 형이 있어요. 쿤 형이 생일 축하한다고 제일 먼저 온 거예요. 딱 12시에. 그래서 되게 반가웠어요. 오랜만에 사실 쿤 형을 만날 기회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저희는. 근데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남겨줘서 너무 반가웠어요. 밥 사준다 그래서 알겠다 그랬죠. <laughs> 그리고 재현이 형도 왔었고, 해찬이도 굉장히 빨리 왔었고, 그 다음에 도영이 형은 오늘 아침에 왔고, 그리고 마크 형도 왔고, 천러도 왔었고, 매니저 형들도 왔었고, 이렇게 왔었어요. 굉장히 어제 밤에는 제 핸드폰이 계속 알람이 울려갖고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원래 연락을 잘 안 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락을 해도 전화를 자주 하지, 이게 문자나 메시지나 카땡 잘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명절 막 크리스마스 때 빼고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온 건 처음이에요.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나온 게 있어요. 목걸이, 생일 목걸이. 저 오늘 처음 봤거든요. 이거 방금 처음 봤어요. <laughs> 방금 매니저 누나가 보여줘서 알았어요. 생일 목걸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신기하다. 와, 와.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되게 특별한 게 제 사인이에요. 보이시나요? 제 사인이 목걸이로 돼 있어요. 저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때 이거 잠자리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왜 잠자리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인이 이렇게 돼 있네요, 여러분. 이 스킬은 JSMR 하면서 얻은 스킬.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이거 팔찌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두 번 묶어서 팔찌로 이렇게 해도 약간 떨어지는 게 예쁠 것 같긴 한데, 붐 때 얘기는 그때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의 회피법. 이번 스포할 게 이게 하나를 하면 다 터질 것 같아서 약간 모르겠어요. 일단 누가 시작을 해줘야지 제가 어느 정도 아, 이쯤 하면 괜찮겠다 이렇게 하면서 할 텐데, 제가 시작하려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누군가 시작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천러 한번 목에 차달라고요. 의상이 이래서 될련지 모르겠지만 약간 요런 느낌? 너의 노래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런진이가 많이 했다고요? 퍼즐 피스는 여러분 잘 때 들으면 진짜 좋아요. 잘 때 제가 한번 그냥 저희는 저희가 녹음한 거 노래 다 있으니까 <laughs> 부럽죠? 들으면서 잔단 말이에요. 가끔 어떻게 녹음했는지 들어보면서 그럴 때 있는데 다른 거 할 때는 잠이 잘 안 와요. 근데 퍼즐 피스 때만 잠이 잘 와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노래? 여러분 또 드림하세요, 여러분. 드림이 되면 할 수 있어요. 도영이 형 만날 건가요? 만나면 좋은데 사실 재현이 형도 이번 주 끝나면 한번 밥 먹자 그랬는데 사실 음악방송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좀 더 좋은 멋있는 모습 그리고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시간이 되면 보면 좋은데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제노 없는 제노 생일 그게 뭐예요? <laughs> 그런 게 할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옛날에 저희 데뷔했었을 때 생일마다 생일 파티 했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한섬 지하에서 팬분들이랑 같이 생일 파티하고 그랬었는데 기억나세요? 그런 것도 하면 되게 오랜만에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알죠 여러분들? 예, 스포일러는 진짜 아직 그 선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누군가 먼저 시작하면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했냐고요? 비밀. 여러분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비밀이에요. 여러분 오랜만에 컴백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 굉장히 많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애들 목소리 들린다고요? 아니에요, 아닐 거예요. 왜, 아니, 여러분 못 들었어요. 누가 봐도 애들 목소리긴 하다 진짜. 드림 대 드림 기대해주세요. 뭐 찍었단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기대는 해주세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곡 얘기하면 스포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온 곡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약간 이번에는 참 아쉽긴 해요. 음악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응원 소리도 한번 맞춰보고 하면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laughs> 그 무엇보다 인상적인 오늘 나의 생일 케이크, 뽀개진 나의 생일 무너져버린 케이크. 이번에 너와 나처럼 드림이들의 응원법을 찍어서 올려줄 수 있나요? 천러야 너무 너다. 아, 여러분 응원법 그 영상은 한번 저희끼리 얘기해보고 상의해보고 저희끼리 해서 한번 올려볼 수 있으면 올려볼게요, 여러분들. 근데 워낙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응원법도 너무 좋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면 너와 나 때처럼 너무 어려워지거나 이렇게 복잡해지거나 너무 네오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분들이 만드는 게 좀 더 간단하고 좀 힘이 되지 않을까, 힘이 된 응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퍼즐피스 기타 뭐 기대해도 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좀 이번 퍼즐피스 아 묻었어! 기타가 어려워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할 정도는. 아, 그거 회사가 만드는 거라고요? 아이고 <laughs> 그렇겠네. 회사가 만드는 거겠네. 서포터 분들이 만드는 거 맞죠? 그러면 한번 저희가 한번 제일 쉽게 한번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약간 좀 더 응원하면서, 사실 응원하면서 하는 사람도 약간 신이 나야 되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버블 답장 기능 생긴 건 알고 있는데 그 확인해보니까 안 되던데요. 봤는데 계속 아무것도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시가 덜 됐나 <laughs> 생각했죠. 아이폰은 안 된다. 이러면 아이폰 유저들은 어떡합니까? 뭐 그러면 안드로이드로 갈아타야 되나? 삭제했다가 다시 받아야 된다고요? 맞아요. 아이폰 유저들의 눈물. 곡 너무 오래전 거다. 핸드폰 케이스요. 이거 뭐지? 주셨어요. 저 잘 모르겠어요. 쏘다 보니 생겼네요. <laughs> 저는 이번 노래 중에서 타이틀곡이 제일 좋습니다. 머리색 좀 색깔이 빠졌는데 모카 브라운이라고 했나? 약간 ash mocha brown? 이라 그랬어요. 이게 좀 색깔이 많이 잘 빠져요. 지금 일하는 중에 이렇게 잠깐 여러분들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이게 잠깐 브이앱을 킨 거라서 사실 오늘은 이렇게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꼭 가봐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오랜만에 한 거 치고 너무 좀 짧게 해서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애들 다 데려오라고요? 근데 지금 너무 열심히 놀고 있어요. <laughs> 근데 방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 이번엔 정식 저의 20살 생일 정말 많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의 마음 정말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진짜 생일날 사실 뭐 주변 사람들, 친구들 빼고는 솔직히 생일 축하한다고 그러니까 말을 들을 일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생일 축하해준다고 하니까 뭔가 항상 생일마다 뭔가 기분도 좋고, 그리고 또 생일마다 뭔가 그냥 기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일 축하해준다는 것 자체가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생일 정말 축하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 있을 티저들 많이 기대해주시고 앞으로 할 무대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집에서 안전하게 여러분들 음악방송 챙겨보세요. <laughs> 지금 밖은 위험해요. 이불 밖은 위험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봐야 돼서 가볼게요, 여러분들. 얼마 뒤에 또 뭐 단체 브이앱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 갈게요. 잘가.